네, 반갑습니다. 2022 양주 회암사지 왕실축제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딜리버리 체험 프로그램 집에서 즐기는 양주 회암사지 왕실축제 시간인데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MC 레디 한동이고요. 옆에 계신 분은 우리 양주시립 회암사지 박물관의 유민영 학예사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유민영입니다.
이번에 우리 2022 양주 회암사지 왕실축제가 10월 1일부터 10월 2일까지 이곳 회암사지 일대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는 오프라인으로 찾아오셔서 이 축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회암사지에 대해서 또 안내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양주 회암사지는 사적 128호로 지정된 문화재이고요. 고려말 조선초 왕실의 후원을 받았던 왕실 사찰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실체는 없고 터만 남아 있어요. 그러나 그 밑에 숨겨져 있었던, 묻혀 있었던 다양한 유물들을 통해서 찬란했던 역사와 그 문화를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문화재입니다. 회암사지가 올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잠정 목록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세계에서도 주목하는 대표 문화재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세계로 우리 양주 회암사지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게끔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이 체험 키트와 그리고 우리 축제 응원해 주시면서 함께 좀 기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기원해 주세요.
자, 그런 기원하는 의미를 또 담았다고 하거든요.
네.
첫 번째 키트예요. 바로 우리 회암사의 가치라는 첫 번째 키트인데 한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열어볼까요?
네. 오, 일단 이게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네네네, 설명서가 한번 들고 오고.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네, 앞에서 우리 MC분께서 얘기한 것처럼 발굴 체험을 위한 중심 재료인 발굴 키트입니다.
발굴 키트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뭐 망 같은 게 또 들어가 있고요.
네네, 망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장갑도 있네요.
네, 장갑도 있습니다.
장갑도 있고, 이거 이 판 같은 건가요?
네, 나무판인데요. 이거는 이제 마무리할 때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회암사지 문화재 연구원 발굴 보고서.
네네. 네, 활동을 위한 이제 활동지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뭔가 발굴을 위한 도구가 들어있어요.
네, 맞습니다. 도구도 같이 들어있고요.
이건 뭔가요?
이거는 이제 우리 발굴 체험을 하고 나서 발굴을 한 후에 작업도 체험을 할 텐데요. 그때 사용할 모공풀, 공예 풀입니다.
공예 풀까지 이렇게 준비가 됐고, 그럼 뭐 준비는 됐으니까 바로 한번 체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러면은 좀 옆으로 치우고 이제 발굴 체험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설명했던 요 부분, 요 비닐에 쌓여져 있는 거는 바닥에 까는 깔개예요. 이제 발굴 체험을 하다 보면 잔여물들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깔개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깔개를 먼저 깔아보도록 할게요.
깔개를 깔개.
네.
알겠습니다. <laughs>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laughs> 자.
<laughs> 자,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네.
그 다음 이 메인 비누죠, 이게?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역시 눈썰미가 좋으세요.
메인 비누. 딱 비누같이 생겨가지고.
네.
<laughs>
<laughs> 자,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꺼내고, 여기 안에 이것도 비누인가요?
네. 아, 이거는 저희 이제 회암사지에서 출토된 유물을 이렇게 조각으로 만들어진, 예, 유물 조각 키트입니다.
키트 있고.
자, 요거는 이제 비닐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네.
비닐을 까시면 안에 있는 이제 비누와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유물 키트가 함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 되게 약간 상큼한 향이 나네요.
네, 상큼한 향이 나죠.
오, 이거 비누로 그냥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 방법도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안에 있는 유물을 꺼내서 이제 복원하는 작업까지 진행을 할 텐데요.
네.
우리가 지금 발굴 체험, 발굴 체험 하는데 혹시 발굴이 뭔지 알고 계시나요?
발굴, 발굴. 뭔가 땅을 파서 발견한다?
역시 왕실축제 MC답게 잘 알고 계세요.
아, 그럼요.
네, 이 발굴이라는 거는 땅 속에 묻혀있는 옛 것들, 옛날 사람들이 사용하던 물건을 꺼내는 것을 발굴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역사를 연구하는 방법 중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역사를 연구하고 이 회암사지 세계적인 세계유산으로서의 이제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를 발굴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쵸. 네, 좋아요.
네, 발굴을 해보도록 할 텐데 그냥 이렇게 하면은 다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장갑을 같이 드렸어요. 그래서 이 장갑을 꼭 끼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발굴할 때 필요한 이 도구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네.
세 가지 종류의 플라스틱 조각도가 있고요.
네.
붓까지 이렇게 발굴을 위한 기본 도구를 꺼내보았습니다. 우리가 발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조심성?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안전?
안전, 조심성. 비슷한 말이고 잘 알고 계세요.
네.
발굴을 할 때는 땅 속에 어디에 유물이 묻혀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마구잡이로 우리가 뭐 나무를 심듯이 땅을 막 파면 그 안에 혹시라도 약해진 유물이 있다면 손상이 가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도 이 안에 있는 유물을 꺼낼 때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유물이 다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물만 다치지 않으면 될까요?
저도 안 다쳐야죠.
그쵸. 우리 친구들 이거 체험하시는 분들도 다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장갑을 끼는 것도 있고요. 이 플라스틱 조각도가 그냥 플라스틱이구나 하시겠지만 이런 끝이 굉장히 뾰족하고 날카로워요. 그리고 여기에 나도 모르는 힘이 가해졌을 때는 손을 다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체험을 할 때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분들이랑 같이 해주시면서 뭔가 다치진 않는지 또 위험하게 하진 않는지 옆에서 잘 지켜보시면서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조각도를 이용해서 이 안에 묻혀있는 우리 보물을 꺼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이 조각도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했을 때 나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힘을 줬을 때 훅 튀어나와서 나를 상하게 할 수 있어요. 나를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두듯이, 이렇게 밀듯이 이렇게 깎아 내려가는 거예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주듯이 천천히.
아시겠죠? 이렇게 깎아 내려가게 이렇게 깎아주시면 되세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반쪽에서 바깥쪽으로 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 비누 조각은 또 나중에 사용할 거예요.
오.
그리고 이게 잘 모아다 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도구가 지금 다양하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밀어도 되고, 아니면 좀 뾰족한 거 같은 경우에는 섬세한 작업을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네네. 이렇게 둥근 부분으로 이렇게 밀어도 되시고요.
네.
요 뾰족한 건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섬세하게 긁어주실 때를 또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세요.
네.
참여자분들이 보셨을 때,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때, 아, 여기서는 이렇게 넓게 넓게 밀어주는 게 필요하겠다 할 땐 이런 넓은 조각도를 사용하시고요.
네.
그리고 섬세하게 뭐 라인을 따야 된, 선을 따야 된다거나 옆에 홈을 파야겠다 하면은 그거에 맞는 이런 뾰족한 도구들, 이렇게 작은 도구들을 사용해서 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쭉쭉쭉 긁다 보면 바로 짠!
네.
<laughs>
지금 어느 정도 발굴 작업이 진행된 키트를 저희가 <laughs> 준비를 했는데요.
네.
여기 보면 유물이 점점 드러나고 있어요.
네.
그쵸? 그러면 여기는 좀 더 조심스럽게 작업을 해야겠죠?
네.
여기서 제가 큰 헤라로 그냥 훅 밀면 이제 안에 있는 유물이 손상되면 안 되겠죠?
어우. 그쵸, 그쵸. 다치죠.
네. 그래서 이제 요 작은 조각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섬세하게 작업을 해주시면 여기 지금 유물이 드러나는 게 보이시죠?
네.
자, 이렇게 섬세해질수록 이렇게 비누 가루가 많이 생겨요. 그럴 때는 이 붓을 이용해서 이렇게 털어주면서 털어주고 또 섬세하게 또 긁어가면서 유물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십니다.
털어주고.
그럼 이렇게
또 여기서 제가 마법을 또 한번 부려볼까요? 이렇게 섬세하게 하다 보면, 핫!
유물이 조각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유물 조각을 가지고 다시 체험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그 전에 여기 지금 이렇게 비누가루들이 많이 생겼죠.
네.
앞에 우리가 망이 있네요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었죠.
네.
이 망 안에 비누를 넣어 볼게요.
네.
네, 이 비누를 망 안에 넣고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이 상태 그대로 이제 저희 손을 씻는 용도로 비누를 사용하시면 돼요.
이 방 안에다가. 아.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파내신 다음에 이 비누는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망에 넣고 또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냄새도 되게 상큼해요.
네. <laughs> 그럼 실내로 이제 잔여물이 묻은 이 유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이 유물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지도 있고 하니까 뭔가 좀 깨끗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만들어진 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기본적으로 물에 담가서 너무 세척을 하면 이 키트가 손상이 될 수가 있어서 물티슈라던가 붓이라던가 마른 티슈를 이용해서 이렇게 털어주시면서 세척 작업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실내에 들어갔을 때 유물을 세척하는 것이 연구 방법 중에서 이제 첫 번째로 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척을 해주시면 되시고, 저는 미리 조금 이제 먼지도 털고 비누가루를 털어서 이렇게 세척을 해놓은 조각을 친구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네.
자, 세척 다음은 이제 드디어 이 활동지를 사용할 때가 됐는데요. 활동지를 펴보시면 여기 활동지를 이렇게 펴보시면 여기에 그림 그리고 글을 쓰는 유물 명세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
보이시죠? 그래서 이 유물 명세서를 작성하는 걸로 우리 실내 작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네. 학자들도 이제 실내에서 유물을 연구하면서 계속 적어요. 이건 어디에 사용했었을까?
음.
이거는 특징이 무엇이다? 어디서 발견을 했고 발굴 상태가 어떻다라는 걸 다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래서 기록을 남기고 그 기록을 바탕으로 연구를 하죠.
음. 네.
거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비로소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는 역사책에 실리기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유물 명세서 작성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작업을 해볼 텐데요.
네. 네.
지금 보면은 이 우리 유물 친구들이, 유물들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조각조각 지금 깨져 있네요.
그쵸? 이렇게 조각조각 깨져 있는 유물들을 함께 붙여보는 시간 가질게요. 우리 접합하는 건데요.
네.
우리 퍼즐 맞추듯이 한번 맞춰보도록 할 텐데 우리 MC께서 한번 맞춰볼까요?
이런 건 굉장히 간단해 보입니다.
네, 한번.
이 딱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네.
이렇게. 짜잔!
정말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하면은 우리 지금 유물 모습이 어느 정도 갖춰졌어요. 지금 우리가 준비하고 우리가 화면에 보여지고 있는 이 유물은 막세 기와인데요. 예, 회암사지 터에서는 수많은 기와 종류들이 많이 발굴이 되었어요.
막세기와. 오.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이제 화문기와라고 해서 꽃무늬가 있는 기와입니다. 수기와의 앞을 막아주는 수막새예요.
아.
네, 수막새 막새 기와이고요. 실제로 회암사지 박물관에 오시면 이런 화문기와뿐만 아니라 조선시대 왕을 상징하던 용문이라던가 봉황무늬, 그리고 글자가 새겨져 있는 명문기와들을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그래도 좀 꽃이 예쁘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화문기와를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네, 그리고 친구들이 이제 만나보시는 유물 키트에는 이 화면에 보이는 화문 기와 외에 다른 기와가 갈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눈여겨보시면서 아, 내 기와는 어떤 기와가 왔을까 하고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접합을 해볼 텐데요.
네.
드디어 이 공예용 본드를 좀 사용을 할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이 풀이를 먹거나 뭐 잘못해서 다치지 않도록 잘 지켜보면서 체험을 같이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 공예용 풀을 이제 개봉을 해서 요 끝에 부분에 많은 양을 하진 않아도 되세요. 조금씩 이렇게 붙여, 이렇게 조금씩 짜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접합을 해나가는 거예요.
네.
자, 물론 이제 붙이자마자 바로 막 움직이면 이게 어떻게 돼요?
바로 떨어지겠죠?
바로 이렇게 떨어져요.
네.
그래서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 굳히는 시간에 잠시 한 5분에서 10분 주시면 더 단단한 유물을 가지고 체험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유물의 모양이 갖춰졌습니다. 그죠? 지금 제가 바로 들어서 이렇게 흔들거리죠.
오. 네.
근데 우리 친구들은 한 5분에서 10분 굳혀주면 단단하게 붙습니다. 그럼 이걸 한번 올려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올려놓았죠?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앞에서 이야기했던 유물 명세서, 이 유물 명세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작성을 하는데, 자, 이 유물 명세서에는 이제 유물명은 이제 유물의 이름이에요.
그쵸?
그리고 뭐 출토 일자, 그리고 재질, 그리고 특징 이렇게 적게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모눈 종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친구들은 집에서 이 유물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이 명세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작성까지 하면은 미니 발굴 체험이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미니 발굴 체험은 마무리가 되고요. 그 외에도 활동지에는 이 기와와 관련된 또는 출토 유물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들과 활동들이 추가로 있습니다.
네.
이것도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부모님께서도 같이 해주시면 더 알차게 이 활동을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나무판을 드린 이유는 이 완성된 이제 조각난 유물을 이제 복원을 했잖아요.
네.
이 유물을 이 나무판에 붙여서 언제라도 감상하시면서 내가 했던 체험을 한 번 더 기억하시라고 저희가 이 판을 같이 준비해 드렸으니까 이렇게 액자처럼 꾸며서 이제 보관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까지 하면은 우리 미니 발굴 체험이 끝났습니다. 오! 그럼 인사드리고 두 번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